이번 시간에도 함께합니다. 전영인 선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전영인 선수 지금 상황을 보면은 어때요? 굉장히 좀 부담이 가는 상황인데 핀까지의 거리가 한 이십오 야드입니다. 네. 현재 있는 볼의 위치에서 어, 그린이 전혀 보이지 않고요. 벙커를 넘겨야 되는 부담감. 월드 그레이트 티쳐스 사 탄에 출연했던 스탠 어틀리는 이와 같은 상황에서는 우리가 소위 말하는 로브 샷, 로브 샷을 시도를 하게 되는데요. 전체 샷 중에서 거리에 관계없이 가장 탄도를 높일 수 있는 것이 바로 로브 샷입니다. 스윙은 굉장히 부드럽고요. 플랍하고 약간 좀 다른 개념으로 가는데 이와 같이 어, 그린이 가장 짧게 깎여져 있는 상황에서 우리가 시도를 하게 됩니다. 아, 일단 전영인 선수의 스탠스를 조금 정상인 자세를 해주시고요. 스탠 어틀리는 로브샷을 시도하기 위해서 스탠스를 좀 넓게 벌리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네, 더 넓게 벌리시고요. 넓게 벌리고 어, 그립을 조금 짧게 잡고 체중은 왼쪽에 굉장히 많이 기울여 놓게 됩니다. 네. 아, 이렇게 되면 클럽 페이스를 좀 이해를 돕기 위해서 보통 샷을 우리가 리딩 엣지로 놓았을 때 저도 오십사 도 웨지를 갖고 있는데요. 보세요. 현재 그 그립 끝을 돌리고 돌려서 그 다음에 내려놓게 됩니다. 현재 에임 스틱, 어, 현재 제가 준비한 작은 보조기구를 이용해서 클럽 페이스가 하늘을 수직으로 향하고 있는 이렇게 자세를 만들게 되는데요. 이렇게 되면은 정말 볼이 바로 수직으로 떠올린다는 느낌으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부담이 살짝 거리에 부담이 있으면 살짝 요 정도로 돌리시는 것도 괜찮으십니다. 그래서 어, 어드레스 때 보시면 또 다른 변화를 보여드릴까요? 어드레스 때 이렇게 있는 클럽이 내려놓게 되면 굉장히 lie각이 더 낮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lie각이 낮아졌을 때 상체를 더 숙이는 게 아니라 상체는 그대로 놓아두고 무릎을 많이 굽혀서 높낮이를 조절하게 됩니다. 네, 전영인 선수 한번, 네, 어드레스 한번 서보세요. 네. 자, 이 상태에서 이 로브샷은 시도를 하게 될 때 코킹을 바로 꺾는 게 아니고요. 몸을 따라서 스윙을 몸 안쪽으로 이렇게 돌려 들어가는 느낌으로 가져가게 됩니다. 이게 이제 플랍하고의 약간의 그 기술적인 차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몸으로 돌려 들어가게 되죠. 네. 네, 들어가서 다운스윙 내려올 때, 다운스윙 내려올 때 이 손이, 양손이 볼을 지나기 전에 헤드로 맞는다는 느낌.
네, 그런 느낌이죠. 그래서 한번 슬로우 모션을 해보세요. 네, 슬로우 모션 해서 치고, 네, 치고 팔로우를 해주세요. 몸을 같이 돌려서 하고, 스탠 어틀리가 가장 강조하는 독특한 스윙 폼은 샤프트를 그대로 수직으로 세워놓자는 거죠. 네, 이렇게 시도를 하게 되면 우리가 원하는 이런 상황에서 가장 어, 볼을 부드럽게 띄울 수가 있다는 겁니다. 한번 시도를 한번 해보시고요. 우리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운스로 흔적을 만들게 됩니다. 네, 좋으세요. 네.
바운스로 치기 때문에 divot은 거의 나지 않아야 되는 건가요?
그렇죠. 네. Tight lie, 아주 단단한 그린 상태, 페어웨이 상태에서도 충분히 서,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샤, 아, 정말 멋진 샷이었어요.
네.
근데 보시기에 어때요? 스윙의 이런 리듬이나 이런 자세가.
지금 보시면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잖아요. 부담감도 많았을 테고, 그랬을 때 자칫 좀 리듬이 빨라진다거나 이래서 좀 미스샷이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굉장히 어, 처음부터 끝까지 부드럽게 스윙을 해서 좀 미스샷이 날 것 같지 않, 않아 보여요.
네.
네.
어, 스탠 어틀리는 이러한 스윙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부드러운 백스윙의 진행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대로 볼을 띄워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손목을 확 꺾어 올린다는 이런 자세가 바로 이 높낮이를 발생시키거든요.
네.
Topping 볼도 많이 나타나게 되는데 백스윙 한번 보여주시죠. 네. 아, 굉장히 그 몸과 클럽을 몸으로 감아가는 느낌, 그리고 로프트 각도가 현재 충분히 하늘을 향해 있기 때문에 로프트 각도대로 치게 됩니다. 네, 다시 한번요. 천천히.
볼을 만약에 더 띄우고 싶다 이럴 수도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렇죠.
네. 한번 그것도 요령 알려드릴게요. 볼을 더 띄우고 싶다, 어드레스 한번 서주세요. 탄도를 더 높여야 되는 상황, 더 짧게 처리해야 되는 상황에서는 어드레스 때 양손이 몸 안쪽으로 가게 됩니다. 네.
아, 네.
그 다운스윙 때 마찬가지로 헤드가 먼저 오고 얘는 뒤에서 이렇게 이런, 이런 식으로 맞게 되죠. 네. 굉장히 짧게 갈 수 있습니다. 한번 보여주시죠.
네, 네.
아마 벙커들을 못 넘길 수 있습니다. 한번 보여주세요. 네. 어드레스 때 안쪽으로 가고, 네. 그렇죠. 네. 손, 손목을 순간에 헤드를 풀어서 이렇게 어, 슬라이딩 상태로 만드는 거죠. 볼은 상대적으로 더 왼쪽에 놓여줄 수가 있고요. 네, 이렇게 짧게 갑니다.
네, 네.
아, 오늘 저희가 보내드린 그린 주변에서 볼을 가장 높게 띄우는 로브 샷, 로브 샷이라 그러죠. 스탠 어틀리의 생각을 한번 공유했는데요. 상황은 그렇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요, 백스윙을 크게 가져야 됩니다. 급하지 않고 몸으로 말아가는 거. 이렇게 되면 기본적으로 벙커를 넘기는 것을 목적으로 가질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체중을 왼쪽에 둬서 몸의 높낮이를 고정시켜주면 아주 이와 같이 어려운 상황에서 우리가 샷을 지켜낼 수가 있습니다. 골퍼 여러분, 이번 시간에 시청하신 레슨은 어떠셨습니까? 저에게도 매우 유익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세계 최고의 프로 골퍼들이 전하는 또 다른 흥미로운 주제를 가지고 시청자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전욱휴의 월드 그레이트 티쳐스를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